와, 안녕하세요. 오늘 아까 뭐지? 아까 영상에서 하나 올렸었는데 포도주 만들고 남은 찌꺼기예요. 근데 먹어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음, 사이다를 입에 넣고 가만히 있으면 혀가 짜릿한 느낌 있죠? 딱 그 느낌이에요. 어, 그러니까 맛없어 보이는데 근데 먹을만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설탕만 넣고 포도하고 만든 거여서 잘 안 될 줄 알았는데 잘 돼요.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재밌어요. 음, 방금 거 엄청 톡톡 썼다. 그리고 포도주만 모아놓은 것도 있는데 한번 보, 보겠습니다. 예. 아, 네, 갖고 왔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기분이 너무 좋아요. 뭔가 신기하네. 제가 만든 거니까. 따리라란딴. 근데 이거예요. 진짜 신기하죠? 이거 좀 이제 술잔을 가져와 볼게요. 네, 초점을 맞추고 와인잔 한번 시음식을 시식 뭐라 해야 되지? 음, 일단 향기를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그, 음, 완전 좋은 냄새가 납니다. 한번 마셔보게요. <coughs> 약간의 알코올 있고 <coughs> 목이 좀 목이 살짝 따끔따끔 그런 느낌이에요. 술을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음, 먹을만하네요. 이만큼 먹었어요. 다 먹을게요. 음, 다 먹었자요. 일단 그럼 오늘 <clears throat> 포도주와 포도주 만들고 남은 찌꺼기 먹기 영상 여기서 끝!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에요.